그날 예, 오월 삼십.
오월 삼십일. 예. 이날 일박 이일로 제주도 가셨죠?
예,
예. 이게 음, 보도가 났어요. 어떻게 보도가 났냐? 이 사진이 사장님 맞는 거죠? 아니라는 제보가 <laughs> 들어왔습니다. 맞죠?
맞습니다.
예, 그리고 봉투, 봉투 보세요. 이 봉투도 사장님이 여기 케이비에스 사장 박민 이렇게 쓰여 있는 거 맞죠?
예, 맞습니다.
삼 차를 같이 한 후 술값을 내줬다. 이런 제보가 또 들어왔습니다.
그거는 가서
가서 술값 계산해 준 건 맞습니까?
예, 해줬습니다.
네, 됐습니다. 이날 불안을 그 헌법재판소에서 수신료 분리징수 시행령에 대해서 합헌 결정을 내렸잖아요. 합헌 결정으로 박민 사장 체제에서 삼십칠 퍼센트 재원이 줄 것으로 예측하셨잖아요. 그런데 안 불안하셨어요? 케이비에스 수신료는 케이비에스 전체 재원에 조금 다르기는 하지만 이천이십삼 년 사십팔 점 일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예.
예, 수신료가 거의 절반이에요. 굉장히 그렇죠. 중요한 재원이에요. 예, 윤석열 정권이 들어서서 이천이십삼 년부터 수신료 분리징수를 밀어붙입니다. 이것을 저희는 케이비에스 장악을 위한 포석, 김의철 사장 쫓아내기를 위한 포석으로 봅니다. 군사 작전하듯이 밀어붙였고 방송법 시행령을 김영 간사가 얘기한 대로 어, 방통위가 밀어붙였습니다. 그리고 이게 헌법재판소에 관련 판결이 내려졌습니다. 그게 며칠인지 아세요?
그 제가 제주도 갔을 테니까
굉장히 중요한 날 아닙니까?
오월 삼십일일 제 방송협회 제주도 예, 세미나 갔을 테니까 그날 예, 오월 삼십.
네, 오월 삼십일. 예. 이날 일박 이일로 제주도 가셨죠?
예.
예. 이게 음, 보도가 났어요. 어떻게 보도가 났냐? 사, 사진 한번 띄워보세요. 빨간 원 있는 사진. 이거 사장님 맞나요?
네, 맞습니다.
굉장히 행복해 보이세요. 이날 이거 세우세요. 저 질의하고 있습니다, 간사님. 네, 제 기억상 저는 간사님 질의 시간에는 끼어든 적이 한 번도 없는 것으로. 질의 시간에, 그죠? 근데 멀리 계신 것도 아니고 바로 옆에서 하시니까 제가 특히 간사님이 그러시면 제가 가슴이 철렁합니다. 방송 경영인 세미나에 참석하셨어요. 그리고 케이비에스와 관련이 없는 주제로 특강을 들으셨습니다. 그러고 나서 일 차 만찬을 하셨어요. 이 차 만찬을 누구랑 하셨습니까? 이게 이 차 만찬 장면으로.
그날은 방송협회가 주관하는 이제 행사입니다.
아니, 그 얘기는 뭐 다 아니까요.
예, 그래서 케이비에스의 경우는 지역 총국장들이 참석을 합니다.
지역 총국장들하고. 네. 이날 불안을 그 헌법재판소에서 수신료 분리징수 시행령에 대해서 합헌 결정을 내렸잖아요. 그리고 수신료가 이렇게 케이비에스 재정에 있어서 중요한 재원인데 합헌 결정으로 박민 사장 체제에서 삼십칠 퍼센트 재원이 줄 것으로 예측하셨잖아요.
그런데 안 불안하셨어요? 이때 이 차 만찬 하셨고요. 서귀포의 한 횟집에서 삼 차 회식은 치킨집까지 가셨습니다. 이날 그 비용이 많이 들었을 것 같은데 뭐 일 차 만찬은 그렇다고 치고 이 차, 삼 차는 개인 비용으로 결제하셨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법인카드로 하셨죠? 답하세요. 법인카드로 결제하셨죠?
잠깐 한번 제가 그때 아무래도 직접
법인카드로 결제하셨죠? 이거
처음은 아마 법인카드로 했다고 하고 두 번째는 제 개인 카드로 했다고 합니다. 예.
그렇습니까? 그럼 오월 삼십일 두 번째, 그 다음에 삼 차 회식 치킨집, 이 법인카드가 아닌 개인카드라는 거 증명하실 수 있겠죠?
예.
증명하셔야 합니다.
아, 그게 카드 영수증이 있겠죠.
예, 저희 과, 영수증 제출해 주세요. 저희 과방위는 이진숙 법카의 악몽에 시달리고 있거든요. 네, 확인해 보겠습니다. 그런데 이날 그것만 한 게 아니에요. 또 화면 하나 띄워주세요.
아니, 그러니까
이게 뭔지 아십니까? 식당 사장에게 건넨 봉투입니다. 이게 팁이 들은 것으로 농협 찍혀 있고요. 이거 뭐 얼마인지는 저희가 알 길이 없는데 이것도 개인 비용으로 하신 거죠?
제 현금으로 했습니다. 그 식당 사장이 케이비에스에 대한 애정을 부모대부터 표시하면서 이렇게 해서, 예, 예, 좋습니다.
예, 그래서 팁 주신 거죠? 예, 예. 이거 개인 돈으로 물론 주셨으리라고 믿습니다. 어, 지금 박민 사장님이 케이비에스 사장이 된 이후 어떤 의혹 속에서 의심 속에 서 계신지 잘 모르셨나요? 이런 거 진짜 하시면 안 되는 상황이세요. 친윤 방송, 어, 친윤 보도 만들라고 대통령 친구가 내려왔다. 이 소문이 쫙 퍼졌어요. 법조기자 클럽인가요? 뭐 회장 하시면서 윤석열 대통령과 친분을 쌓았다. 소문이 파다해요. 그리고 더 나아가 이 케이비에스 수신료 분류 징수는 몇십 년 된 여야가 바뀌면서 갈등을 빚는 사안이고 헌재 판결이 매우 중요한데 이날 헌재 판결이 내려져서 케이비에스가 큰일 난 날 직원들은 어 어떡하지? 케이비에스가 망하면 어떡하지? 이렇게 걱정하는 날 폭탄주까지 돌리셨다면서요? 사실입니까? 어떻게 폭탄주 돌릴 생각을 하셨어요? 이런 날은 그냥 어, 밥 먹고 아, 초, 지역 총국장들과 만나도 차 마시면서 걱정하는 날 아닌가요? 기분이 좋으셨나요? 헌재 판결이?
헌재 판결과 관련해서 저희가 할 수 있는 다 했고 그 이후에 진행된 수신료 협상과 관련해서는 단 하루도 빠지지 않고 제가 직접 협상을 지휘했습니다.
아니요. 그 당일날 이럴 수...
그리고 예,
아, 잠깐요.
저희가 파악한 자료, 저희가 본 자료에 따르면 재판 준비를 매우 부실하게 했다. 공개 변론 요구 등에도 적극적으로 대응하지 않았다는 평가를 받고 계신데 너무 주관적으로 하신 거고, 만약에 열심히 대응했는데 헌재 판결이 그렇게 나왔다면 무능한 거죠. 이 체제가. 예, 그런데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까? 적어도 그런 날은 좀 긴장하고 걱정하고 그래야 직원들로부터 신뢰를 얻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결국은 케이비에스를 망하게 하려고 온 거 아니야? 이런 의심까지 하는 사람들도 있고요. 그래서 케이비에스 민영화 시키려고 하나? 이런 의혹을 받고 계십니다. 그리고 저도 의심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어, 저희가 오늘 야당 의원님들께서 다 지적하신 케이비에스가 왜 저런 방송을 하지? 왜 기미가요 전파 타게 해놓고 변명을 하지? 지금 대한민국이요. 워낙 그 시청자들의 수준이 높아서 기미가요 그 선율을 가지고 어떻게 편집해도 다 합니다. 수준이 굉장히 높아졌어요. 그럼 이 기미가요 전문가들이 알아낸 거냐? 아닙니다. 시청자들이 먼저 알아내서 신고, 메시지 들어와서 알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시청자 수준에 맞게 케이비에스도 변신해야 될 거다. 이런 생각입니다. 제가 케이비에스 사장께 오월 삼십일 일 차, 이 차 만찬, 삼 차 치킨집 이 얘기를 한 이후에 저에게 전혀 다른 입장의 두 개의 제보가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다시 확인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 사진이 사장님 맞는 거죠? 아니라는 제보가 <laughs> 들어왔습니다. 맞죠?
맞습니다.
네, 그리고 봉투, 봉투 보세요. 이 봉투도 사장님이 여기 케이비에스 사장 박민 이렇게 쓰여 있는 거 맞죠?
예, 맞습니다.
예, 이게 사장님 게 아니고 조작됐다고 누가 저에게 제보를 했기 때문에 확인했습니다. 그리고 삼 차 치킨집은 가지 않았다는 옹호성 제보가 들어왔고요.
예, 치킨집은 저도 확인해 보니까 안 간 걸, 안 갔다고 합니다.
예, 그리고 아, 그런데 또 하나의 제보는 방송협회 직원들이 치킨집에 있었고 그래서 사장님이 가셔서 삼 차를 같이 한 후 술값을 내줬다. 이런 제보가 또 들어왔습니다.
그거는 끝난 지가 아니고 중간에 저희가 이 식사를 하고 있는 중에 방송, 당시 제가 방송협회장이어서 인근에 식사를 하고 있다고 해서 가서
그렇죠. 그래서 가긴 갔는데, 예, 그래서 가서 술값 계산해 준 건 맞습니까?
예, 해줬습니다.
네, 됐습니다. 그런데 지금 이 차 만찬 카드는 법인카드로 결제했다. 이런 제보가 있습니다.
예.
근데 개인 카드로 하셨다고 아까 하셨잖아요.
아니, 아까, 마-, 아니, 말씀하신 제가 이 차는 치킨집으로 알았고 저는 그 치킨을 갔다, 예, 그렇게 됐기 때문에, 예.
지금 수정하셔도 됩니다. 아, 예. 그러니까 횟집 이 차 만찬은 예, 법인카드로 하셨고, 그리고 삼 차 치킨집은 방송협회 직원들이 있어서 중간에 가서 예, 계산해 줬다.
횟집 이 차는 법인카드로. 맞습니다. 예. 에,
그럼 현금 봉투는 그냥 개인 것.
예, 그날 사실은 좀 많이 환영을 해줘서 그 주방장, 예, 제 개인 현금으로,
네, 개인 것. 예, 개인 비용. 예, 그 다음에 치킨집 술값도 개인 비용.
예, 제 개인 카드로.
이렇게 됩니까? 예.
이 영상을 본 네티즌들은 사기업 사장이면 회사가 혼란할 때 어떻게든 회사 살리려고 했을 텐데 공기업 낙하산 사장이면 회사 살리려고 노력 안 하지. 케이비에스 포카범 찾았다. 여기 있었네. 법인카드 노이로제 걸리겠어요. 다들 앞으로는 회사를 위해서만 쓰세요. 등의 반응을 보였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잠시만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선물 하나를 준비했는데요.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뉴스만 평소에 잘 챙겨보셔도 돈이 되고 돈을 벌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여러분들은 여기 보시는 삼성전자 뉴스를 보고 어떤 생각이 드세요? 아니면 정치인들의 뉴스, 날씨 뉴스를 보고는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그냥 뉴스만 보고 끝내는지 아니면 이 뉴스를 어떻게 이용할 수 있는지 이 부분을 고민하고 계시는지를 되물어보고 싶습니다. 그 이유가 뭐냐 하면 제가 지난번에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지금은 반도체 섹터를 눈여겨보셔야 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런 썸네일들 뉴스를 통해서 많이 보셨을 겁니다. 반도체 내용이 이슈가 됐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한다? 반도체 관련주들은 뭐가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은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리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그 이유가 뭐냐 하면 부자들이 봤을 때는 이슈가 곧 돈으로 이어지고 그 이슈가 나에게 돈을 벌어준다는 경험적 확신이 있기 때문에 부자들은 항상 이런 사회적 이슈를 관심있게 챙겨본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번에도 마찬가지인데요. 제가 지난번에 시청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 이벤트를 진행했었죠. 당연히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을 했었고요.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지난번에도 구독이라고 보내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반도체 관련주 중에 가장 크게 급등할 딱 한 종목, 많은 종목도 아니라 한미반도체 한 종목을 여러분들께 추천드렸어요. 그러면서 여기 나와 있는 대로 정확히 얼마에 매수해야 하는지, 그리고 수익률이 어느 정도 나왔을 때 팔아야 하는지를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었는데 지금 실제로 어떻게 되었다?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지난번 문자 발송으로 이 한미 반도체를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로 이렇게 다섯 배 이상 어마무시한 상승이 나왔습니다. 백만 원만 투자를 했어도 무려 오백만 원이 넘는 수익금이 생긴 거죠. 그래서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이 한미 반도체로 수익을 내실 수가 있으셨을 텐데요. 다시 한번 축하드린다고 말씀을 드리겠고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앞으로도 이천이십사 년, 이천이십오 년 계속해서 기대해볼 섹터는 에이아이입니다. 그 중에서도 에이아이 반도체는 그 누구도 부정할 수 없는 미래 성장 산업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생각해 볼 수 있을까요? 에이아이 반도체 종목 중에 앞으로 크게 대장 역할을 하면서 열 배 이상 급등할 수 있는 텐배거 종목을 지금부터 열심히 추적해야 한다는 겁니다. 큰 돈을 투자하지 않더라도 월급의 일부분 아주 소액이라도 이 종목을 모아가야 수백 퍼센트의 수익률을 손에 쥘 수 있는 것이죠.
지금 여러분이 보고 계시는 이 유튜브 또한 에이아이 반도체와 아주 밀접한 연관이 있고 반도체야말로 대한민국의 핵심 산업으로 앞으로 더더욱 시장은 성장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번에도 뭘 보내드리고 있냐면 지난번과 똑같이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에이아이 반도체 관련주 중에 앞으로 대장주 역할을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급등할 한 종목을 여러분들께 문자 발송으로 종목명과 사고 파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릴 건데요. 그 문자를 받고 여러분들이 주식으로 돈 버는 연습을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고요. 혹시라도 나는 주식을 하지 않는다 하시는 분들은 주변에 주식하시는 지인분들에게 말씀을 해주셔도 되고요. 아니면 연세가 있으셔서 투자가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이 종목을 자녀분들에게 한번 사봐라, 이걸로 한번 수익을 내봐라, 이렇게 조언을 해주실 수도 있는 거겠죠. 그래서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나도 이번 종목이 좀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요. 누구나 상관없이 그리고 어느 시간대나 상관없이 부담없이 공일공 이오일사 오구삼공 번으로 구독이라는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번에도 똑같이 무료 추천 급등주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이해되시겠죠? 제 번호 공일공 이오일사 오구삼공 번으로 구독이라는 문자 보내주시면 여러분들이 직접 이슈를 통해서 돈 버는 연습을 해보실 수가 있는 거고 제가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해 드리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부담 없이 신청해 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수익이 나면 저는 다른 것은 하나도 바라지 않습니다. 제 채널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라 이렇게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